이 제조사, 판매사에서 목숨 걸고 만든 차, 정말 좋게 만든 차를 구매하는지. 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비엠더블유가 프리미엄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 위를 차지를 했는데요. 이런 통계 자료나 글로벌 판매 추이를 보면 우리가 어떤 차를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좋은지에 대해서 뭔가 판단이 쓸 수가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전 세계에서 주요 국가들을 한번 살펴보고 메르세데스 벤츠와 BMW, 아우디 같은 포르쉐, 뭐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 랜드로버 이런 게 다 프리미엄 브랜드에 속합니다. 카테고리가. 그 차들 중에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하고 BMW, 메르세데스, 아우디 관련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송을 보면 어떤 차를 구매해야지 후회를 하지 않을까가 명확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비엠더블유가 이백이십일만 대가량 판매를 하면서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판매 대수가 증가한 수치인데요. 지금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판매 대수가 이천이십일 년에 떡상한 브랜드는 비엠더블유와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정도가 됩니다. 이런 전염병 시국에서 역대급 판매 대수를 기록을 했다는 거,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부품이 부족한데 이런 기록을 냈다는 게 아주 주목할 부분이고요. 더더욱이 비엠더블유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는 판매 대수를 조정하는 모습을 전 세계에서 보여줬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독일 및 주요 국가에서 판매 대수를 조율을 하면서 순위가 이렇게 바뀐 국가들도 있었습니다. X 시리즈가 육십 퍼센트 판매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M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사 퍼센트나 판매 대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이엑스의 엠 육십, 아이포, 엠 오십까지 이제 M 모델 라인업에 추가가 되는데요. 좀 흥미로운 내용을 한번 쭉 뽑아봤습니다. 미국에서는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일 위가 BMW, 이 위가 메르세데스, 삼 위가 렉서스, 사 위가 아우디, 오 위 랜드로버, 육 위 포르쉐 뭐 이런 순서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어떤 차들이 주로 판매 순위 상위권에 있었고 과연 비엠더블유가 돈을 가장 많이 번 게 맞느냐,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 오히려 매출 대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더 앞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내에서 보면은요, 가장 많이 판매되는 비엠더블유는 뭘까요? 네, BMW 엑스 쓰리와 엑스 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고, 그 다음이 삼 시리즈, 그 다음 오 시리즈, 그 다음에 엑스 세븐, 사 시리즈, 엑스 원, 이 시리즈, 팔 시리즈, 칠 시리즈 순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조사 입장에서 돈이 되는 차량이 상위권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그리고 엑스 세븐 요렇게 총 세 가지 차종이 포함되어 있죠. 결국 비엠더블유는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 이게 왜 제가 이런 자료를 계속 검색하기 시작하냐면 차를 많이 뜯잖아요. 제가 벌써 이십일 년째 <laughs> 차를 뜯고 있는데 칠 시리즈랑 엑스 세븐이랑 동시에 보유했던 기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를 뜯어보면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려다 만 것 같이 이렇게 좀 완성도가 좀 떨어졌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엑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얘네가 약을 빨고 만들었구나, 완성도가 너무 좋다, 이런 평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메르세데스의 지엘에스나 지엘이 같은 차를 봐도 뭔가 S클래스도 좀 목숨 걸고 만든 티가 나는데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엘이랑 지엘에스가 정말 혁신적으로 좋아졌거든요. 그런 부분이 다 이 판매 자료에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우리가 앞으로 어떤 류의 자동차를 사야지 이 제조사, 판매사에서 목숨 걸고 만든 차, 정말 좋게 만든 차를 구매하는지 이 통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도 상위권이고요. 기타 국가에서도 상위권입니다. 자, 메르세데스 벤츠를 보면 어떤 차종이 주를 이뤘나를 보면은요. 지엘이와 지엘이 쿠페, 그 다음이 지엘씨와 지엘씨 쿠페, 그 다음 C클래스, 그 다음 지엘비, 그 다음 E클래스와 씨엘에스, 그 다음 지엘에이, S클래스, G클래스, A클래스, 씨엘에이, 에이엠지 지티, 에스엘, 이큐에스 순입니다. 여기서 주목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돈이 되는 차, 본인들이 팔고 마진이 좋은 차, 지엘이, 지엘이 쿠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엘비가 생각보다 떡상을 한 요 모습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S클래스 판매 대수가 진짜 엄청나게 늘어났고요. 지바겐의 판매 대수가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BMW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세 개 차종이 어, 돈이 되는 차가 상위권에 올라가 있었는데, 아, 제가 지엘에스를 빼먹었네. 지엘에스가 지엘씨 C클래스 다음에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지엘이, 지엘이 쿠페, 지엘에스, 거기에다가 씨엘에스, S클래스, G클래스 이렇게 돈 되는 차가 상위권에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판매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비엠더블유보다 앞섰을 겁니다. 지엘이, 지엘이 쿠페, 지엘씨, 지엘씨 쿠페도 중국에서도 상위권에 있는 모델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거는 C클래스예요. 삼 시리즈와 C클래스, 중국에서도 삼 시리즈 long wheelbase, C클래스 long wheelbase, 이 모델들이 주력 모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차가 딱 타보면 진짜 좋은 겁니다. 그런 거를 봐야 되고, 비엠더블유에서는 이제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칠 시리즈 신형 엑스 세븐 페이스리프트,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엑스 파이브, 식스 페이스리프트와 엑스엠, 이게 아주 기대되는 모델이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지엘이와 지엘이 쿠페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지바겐 S클래스, 그리고 이큐에스의 SUV, 요 모델들이 좀 기다려볼 만한 모델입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큐 파이브, 큐 쓰리, 큐 세븐, 에이 파이브, 에이 포, 큐 팔, 에이 식스, 이트론, 에이 세븐, 에이 쓰리 뭐 이런 순서인데요. 돈 되는 차가 큐 세븐하고 큐 에잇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비엠더블유와 메르세데스가 그냥 프리미엄 카 시장에선 독식을 하는데 랜드로버가 상위권에 있는 국가가 꽤 많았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볼 만하고요. 한국에서는 어떤 차들이 상위권에 있었나를 보면은 한국 일 위 벤츠, E클래스, S클래스, 지엘이와 지엘이 쿠페, 그 다음 지엘씨와 지엘씨 쿠페, 그 다음 지엘비, A클래스, 씨엘에스, C클래스, G바겐, 에이엠지 지티 요 순서입니다. 여기서 보면 십 위권 중에 돈 되는 차가 S클래스, 지엘이, 지엘이 쿠페, 씨엘에스, G바겐, 에이엠지 지티 여섯 개 차종이나 돈이 되는 차입니다. 한국이 굉장히 좋은 시장이죠. 뭐 덕분에 E클래스나 C클래스 같은 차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죠. 한국에서는. BMW 같은 경우에는 일 위가 오 시리즈, 그 다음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그 다음 엑스 쓰리, 엑스 포, 그 다음 삼 시리즈, 엑스 세븐, 육 지티, 칠 시리즈, 일 시리즈, 엑스 원, 이 시리즈 요 순서인데요. 돈 되는 차가 <laughs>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육 지티, 칠 시리즈 다섯 개 차종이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도 한국 시장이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굉장히 돈이 되는 시장입니다. 자, 국가별로 미국에서 판매 순위를 제가 브랜드별로 알려드렸는데 다른 국가들도 한번 쫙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국에서는 비엠더블유가 프리미엄 카들 중에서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일 위, 이 위가 벤츠, 삼 위가 아우디, 사 위가 렉서스. 유럽 전체 시장에서는 일 위 BMW, 이 위 벤츠, 삼 위 아우디. 네, 벤츠는 메르세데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그냥 벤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스페인에서는 스페인이 차가 꽤 많이 팔리더라고요. 일 위가 BMW, 이 위가 아우디, 삼 위가 메르세데스 벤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일 위가 아우디고 이 위가 비엠, 삼 위가 벤츠입니다. 프랑스는 일 위가 벤츠, 이 위가 아우디, 삼 위가 비엠더블유고요. 네덜란드는 판매 전체 순위 이 위에 기아 자동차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프리미엄카에서는 일 위가 BMW, 이 위가 아우디, 삼 위가 벤츠. 영국 시장은 일 위가 아우디, 이 위가 BMW, 삼 위가 벤츠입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데에서 비엠더블유가 십이월 판매 대수 조절을 하면서 순위가 바뀐 국가가 꽤 많아요. 자, 호주 시장을 가면은요, 전체 판매 대수 삼 위에 현대, 오 위에 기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프리미엄카에서는 일 위가 벤츠, 이 위 BMW, 삼 위 아우디. 브라질에서는 <laughs> 사 위가 현대자동차더라고요. 종합순위. 여기서는 프리미엄카에서 일 위가 BMW, 이 위가 메르세데스 벤츠, 삼 위가 아우디, 사 위가 또 랜드로버더라고요. 인도 시장은 벤츠, 비엠이 없습니다. 전체 종합 판매 대수 이 위에 현대, 오 위에 기아가 있고요. 볼보의 국가죠, 스웨덴. 삼 위가 기아차입니다. 내년엔 이 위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웨덴에서. 프리미엄카 순위는 일 위가 벤츠, 이 위가 BMW, 삼 위가 아우디.
독일 시장에서는 일 위가 벤츠, 이 위가 BMW, 삼 위가 아우디입니다. 그리고 종합순위 팔 위에 현대차가 있었고요. 일본 시장에서는 일 위가 벤츠, 이 위가 렉서스, 삼 위가 BMW, 사 위가 아우디, 오 위가 포르쉐입니다. 네, 일본 사람들은 돈 벌면 일빠따로 이제 지바겐이나 포르쉐 구일일을 구매하더라고요. S클래스나. 그리고 러시아 시장을 가보니까 종합 판매 순위 이 위가 기아, 삼 위가 현대더라고요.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프리미엄카는 일 위가 BMW, 이 위가 벤츠, 삼 위가 렉서스, 사 위 아우디, 오 위 랜드로버. 덴마크에서는 일 위가 BMW, 이 위가 벤츠, 삼 위가 아우디, 현대차가 종합순위 육 위에 있었고요. 폴란드라는 유럽 국가에서는 전체 판매 대수 삼 위가 기아, 오 위가 현대, 육 위가 BMW, 팔 위가 아우디, 구 위가 벤츠입니다. 노르웨이 시장에서는 일 위 BMW, 이 위 아우디, 삼 위 메르세데스 벤츠였고요. 베트남 시장에서는 현대기아가 일, 이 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전 세계 국가에서 어떤 브랜드, 어떤 자동차가 인기가 많고 판매 대수가 많고 중요도가 높은가 이런 거를 보면 앞으로 나올 자동차가 어떤 게 주력이 되겠다, 뭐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 가장 큰 시장은 중국 시장에서 이제 판매 대수가 굉장히 높지만 전기차가 이 점유율을, 판매 점유율을 높여가면 높여갈수록 중국산 전기차들이 성능이 굉장히 좋고 디자인도 괜찮기 때문에 뭔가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 시장을 가장 큰 시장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중국, 그 다음 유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통계를 보면 대세는 에스유브이예요. 그래서 가장 기대되는 모델로 볼 수 있는 차들을 딱 종합을 해보면 BMW x3, 엑스포가 올해부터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 판매가 시작이 됐는데 앞으로 삼 년 동안 나올 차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쯤이 되면 full change 엑스쓰리, 엑스포가 나올 예정인데요. 그 차량들이 끝판으로 나올 걸로 보여지고, 메르세데스 벤츠의 지엘씨와 지엘씨 쿠페가 올해 하반기에 이제 모델이 공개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모델로 이제 판매를 시작을 하는데 이공이삼 모델로 판매되는 게 조금 늦춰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 뭐 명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인테리어가 현재 나와 있는 S클래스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엘씨 full change가 나오면 미국에서도 엑스쓰리, 엑스포보다 지엘씨, 지엘씨 쿠페가 더 많이 팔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프리미엄카의 그 순위, 여기서 전기차도 중요하지만 내연기관에 어떤 모델이 좀 집중이 되느냐, 이 부분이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신차 구매를 할 때 일 순위는 무조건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순위로 보면 진짜 세단이 정말 똑같은 뭐 메르세데스 벤츠다 그러면 지엘에스보다 S클래스가 정말 월등히 좋지 않는 이상은 구매 고려 대상이 아닌 게 되는 거고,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로 엑스 세븐보다 칠 시리즈가 진짜 월등히 좋지 않는 이상은 엑스 세븐 쪽에 손을 좀 들어주고 싶습니다. 승차감은 당연히 세단이 좋겠죠. 그런데 승차감만 가지고 차를 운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로 뒷좌석에 사람을 태운다, 뒷좌석에 태우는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라고 치면 전반적인 시야라든지 승차감, 뭐 활용도, 편의성 모든 부분에서 지금은 에스유브이가 우세인 시장인 것 같습니다. 에스유브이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쪽으로는 지금 당장 좀 주목해봐야 될 것 같고요. 향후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이후 시장이 되면 에스유브이의 전기차, 순수 전기차 모델이 좀 중요도가 높아질 것 같고요. 올해 이제 테슬라 모델 X의 신형 모델이 나오니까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